자, 들어왔습니다. 자, 우리 본인님 현재 칠십육 레벨에 삼만 구천백 들어 계시고요. 자, 육짜리 포사에다가 팔짜리 브로크 투구, 드베갑옷, 브로크 장갑, 광희각반, 혹한의 신발, 칼날 망토, 캐시악세는 삼오이 나겔링, 그리고 비풍벨트, 캐시악세는 육오육사사칠 요렇게 일단은 끼고 계시고, 난 개인적으로 세인트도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나만 그래? 나는 이거 세인트도 수영복 괜찮은 것 같아. 그냥 귀여운 맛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아바타 같은 경우는 라우페이가 있으시고 오늘 일 트 도전 가능. 자, 탈것 같은 경우는 이거 전부 다 합성하면 되는 거죠. 만약에 합성해가지고 두 개만 딱 중복 나와준다면 전수 도전 가능하고, 이거 다 합성하면 되는 거죠. 오케이. 자, 수집은 삼십팔 퍼센트. 이거 뭐야? 아, 귀속이구나. 바드를 지금 원하신다고 그랬지? 이거 아바타 일단 바드로 바꿔놓을게. 바드가 뭐 영웅이 없어? 희귀 껴야 돼? 그래, 일단 희귀 껴놓고. 자, 지금 도전할 게 뭐가 있냐면은 문장 육 강. 아, 백 개. 잠깐만, 이거하고 이거 다 전부 다 써가지고 노리면 되는 거죠. 요거랑 요거랑 문장이면은, 아, 문장 깠구나. 아, 네 개 있네. 이거 바니르 문장 다 까서 하면 되는 거죠. 여기까지. 자, 그럼 먼저 어, 캐시 악셀을 먼저 도전을 하고, 그리고 합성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는 충분하구나. 오케이. 어떤 거라고? 바니르 문장. 자, 바늘의 문장 공격력 마뎀 이퍼. 자, 똑같이 일단은 삼 강 갔다가 한번 가보자. 자, 우리 본인이 금손모드 on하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제발 육 강짜리 한 개만 딱 떠주기를. 백 개면 충분히 노려, 노려볼 만합니다. 백 개면은. 자, 사 강 갔다가 한번 가보자. 사 강에서 육 강 한번 다이렉트 가볼게요. 지금 오 강 끼고 있으니까. <clears throat> 오, 네 개 좋아요.
자, 한 판 나오고, 그리고 요것도 자, 문장 바니르 문장으로 딱 받아가지고 가보자. 먼저 오 강을 갔다가 나머지 한 판을 육 강 한번 노려볼게요. 자, 이거 먼저 한번 가보자. 한 두 개만 나와주면 좋겠다. 쓰리, 투, 원. 아, 한 개 까비. 자, 이렇게 된 김에 이거 재물 주고 나머지 한 판을 육 강 다이렉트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게 뜨면은 더 좋아요. 안정적이야. 제발 육 강 하나만. 미쳤다 우리 본주님. 원하시는 육 강 기가 막히게 띄워드렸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끼고 있는 게 공맥스긴 공맥스거든. 야하, 잠깐만. 일단 그러면은 우리 이렇게 한번 해보자. 이거를 차라리 오 강을 갔다가 이걸 오 강을 갔다가 그리고 이거를 껴서 한번 육 강 눌러봅시다. 만약에 이게 육 강 뜨면은 세공작 아끼니까 칠 다이렉트 가지고 너무 멀어. 우리 오 강 갔다가 이거 껴서 칠 누르자. 그럼 어때? 여기에서 한 네 개, 한 다섯 개 정도만 떠주면은 충분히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제발 한 다섯 개만 떠주라. 한 줄만. 쓰리, 투, 원. 아하이, 세 개. 자, 그러면은 이것까지 껴가지고 일단 육 강을 가자. 어차피 여기 지금 세공 공맥이니까. 잠깐만, 순서가 중요해. 순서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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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나는 왠지 세 번째 뜰 것 같아. 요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는 뜨겠지. 자, 구탄 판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 제발 세공 되어 있는 거 세 번째 거 이게 떠주기를. 이게 뜨면은 우리 본주님 세공작 아낄 수가 있습니다. 자, 눌러볼게요. 쓰리, 투, 원. 제발 육 강. 기가 막혔다 우리 본주님. 자, 이렇게 되면은 세 공작도 아끼고 그리고 칠 강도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야, 좋아해. 자, 칠 강 노릴 수 있어. 아, 제발 뜨면 좋겠다. 칠 강.
가보자. 이것 뜨면은 우리 본주님 문장 졸업입니다. 나는 왠지 왼쪽 거가 뜰 것 같아. 왼쪽 거. 남자는 좋아지. 가보자. 쓰리, 투, 원. 제발. 칠 강. 미쳤다. 제가 뭘 했습니까? 왼쪽 게 왠지 뜰 것 같다 그랬지. 야, 기가 막히다. 아이고, 우리 본주님 칠 강짜리 문장 축하드립니다. 뭐 그냥 백 개면 충분해서 백 개면. 어, 뭐 백 개면은 칠 강 충분하네. 아우, 축하드립니다, 본주님. 자, 이렇게 되면은 다시 또 이걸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 육 강짜리. 야, 이게, 이게 뜨면은 세공 아끼는데. 자, 가보자. 제발 떠라. 이것 뜨면 팔 강 도전. 쓰리, 투, 원. 제발. 칠 강. 아하, 까비 까비. 아쉽네. 자, 천상 그래도 뭐 칠 강 띄웠으니까 요거 이제 세공작 해가지고 일단 이거 갖고 있는 거 좀 해볼까? 갖고 있는 것만. 어, 이거 갖고 있는 것만 다 써볼게요, 본인님. 자, 가보자. 일단 세공작 한번 해보자. 이거 그러면은 공이만 뜨면 멈출게요. 자, 이거 씁시다. 공이. 좋아. 이렇게 딱 써가지고 깔끔한 마무리까지. 자, 이제 합성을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야하, 나이스! 한 개. 좋아. 장판 깔아가지고 십팔 장판 챙기셨고요. 자, 탈 것도 한번 가봅시다. 자, 두 개만 나와라. 자, 하나. 한 개만 더 나온다면은 전설 도전. 자, 두 개 기가 막히고. 야, 오늘 손맛 짝짝 붙는데. 아하이, 까비. 이거 전설 도전 천상 못하고요. 이거는 그냥 한 마리 다음에 모아가지고 하자. 아, 제발 떴으면 좋겠다. 현재까지 분위기는 매우 좋습니다. 캐시 악세도 칠 강짜리 어, 가뿐하게 띄웠고, 그리고 아바타 영웅, 탈건 영웅도 잘 떴고요. 마지막에 전설만 딱 떠준다면은 정말 기가 막힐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전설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발. 지금까지는 분위기 좋다. 폰만 나쁘지 않다. 제발 떠주기를. 이것 뜨면은 보유효과 올라갑니다. 쓰리, 투, 원. 제발! 펀점! 그래, 뭐 장판. 장판은 깔아야지. 아, 중간은 굉장히 좋았는데 마지막에 삐끗했네. 이거 전부 다 그냥 확정할게요. 오케이, 일단 확정. 자, 전부 다 확정해가지고 보유효과 올라갔고요. 탈 것도 확정을 딱 받고, 오늘은 이거 칠 강짜리 문장 그리고 보유효과 올라간 거 이제 그걸로 조금 만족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분주님 행진하시고 나가볼게요. 분주님 뿅.